여러분, 제가 스스로 모르고 녹화를 중지해버렸어요. 일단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하죠. 잘못 클릭하면 큰일 나겠네 아주. 어쨌든 계속 이어하도록 하죠. 네, 이렇게 보시면은 번개가 치시는 거를 잠깐만. 뭔가 이상한데, 안 돼, 안 돼, 이러면 안 돼. 여러분, 번개는 키지 맙시다, 여러분. 여러분, 번개는 절대 키지 맙시다. 네. 그러면 일단 이 상태로 진행하도록 하죠. 그리고 레벨도 이제 서바이벌로 할게요. 서바이벌로 가서 이렇게 레벨을 이렇게 딱 조정할 수 있는데, 사실 이게 인챈트병 한 세트를 써도 거의 30인가 7 될까 말까 하거든요. 근데 2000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2000이요. 2000, 2000, 2000. 얼마나 힘든데. 그쵸? 그리고 이제 서바이벌에서도 이게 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끄면 다시 하고, invincible은 사실 저도 모르겠네요. invincible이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스프린트하고 플라이가 제일 좋은 것 같네요. 왜냐면은 스프린트를 껐을 때 이렇게 달리면 이렇게 원래 이게 원래 스프린트 속도고요. 스프린트를 키면 뭔가 빨라지신 게 느끼시죠, 여러분들도? 네, 확실히 스프린트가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protect item and level이라고 써져 있는데 이게 맞습니다. 잠깐만요. 제가 혹시 모르니까 안 돼. 데이터를 읽겠지. 혹시 모르니까 알람에 대비해서 이제 와이파이를 끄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요. 네. Protect item하고 레벨은 제가 이거를 이게 자동으로 켜지는데요. 이거를 끄면은 여러분들 그 PC 하실 때 인벤 세이브 아시죠? 네, 그거예요. 인벤 세이브랑 똑같은데 제가 알기로는 인벤 세이브는 되고 레벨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레벨까지 다 protect 뭐라 해야 되지? 레벨까지 이제 보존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show HP는요, 제가 예를 들어서 아이템에서 여기 eggs에서 닭을 한 마리 이렇게 딱 하나 꺼낼게요. 그러면 여기서 이게 닭이 얼마나 피를 가지고 있는지 볼 수 있는 겁니다. 만약에 제가 이걸 끄게 되면요, 안 보여요. 어쨌든 안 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좋은 일단 모드 피기까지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인챈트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딱 여기 위에 칼을 클릭하시면 인챈트를 할 수 있는 아이템이 뜹니다. 이제 이 인챈트 책으로 다이아 칼, 예를 들어 칼을 해볼게요. 이 인피니트 레벨 위에 있는 상단에 있는 인피니트 레벨을 이렇게 딱 올리시면 이렇게 저절로 레벨 100이 되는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딱 하시고 싶은 것만 이렇게 딱 골라서 하실 수도 있고요. 저는 일단 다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다 되셨으면 add를 딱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내구성 100, 날카 100, 화염 100, 밀치기 100, 약탈 100 이렇게 뜨네요. 이제 마찬가지로 이렇게 갑바도 할 수 있고요. 이렇게 낚시, 책까지 이렇게 라이터도 다 인챈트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 주황색 같이 생긴 거는 가죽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템으로 넘어가 볼게요. 아이템은 이제 제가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favorite이라 여기 FAB가 favorite이라고 뭔가 약간 VIP 같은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 말고 0.12.6부터 이렇게 딱 보시면은 밑을 보세요. 여기 밑을 보세요. add 옆에 delete라고 돼 있죠. 이거를 옆으로 넘기는 순간 FAB favorite이라고 뭐였더라? 바뀌는 게 보이시나요? 잘 보세요. 그쵸? 그러니까 이거를 만약에 제가 이걸 선택해서 favorite 이렇게 딱 놓으면 여기 생기는 겁니다. Enchanted 그게. 되게 좋고요. 이게 0.12 버전으로 업데이트 되면서 생긴 거는 이제 이렇게 따로 분리를 해놓으신 것 같아요. 되게 잘하셨네요. 그리고 포털까지. 여기 포탈을 이렇게 딱 설치해가지고 갈 수 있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이렇게. 소리 보소. 안 깨져, 이거. 잠깐만. 야, 안 깨진다. 일단은 못 가게 제가 잠깐만. 이렇게 하면 못 가죠? 못 가죠? 일단 최대한 막아놔. 막아야 돼. 자, 됐습니다. <laughs> 내가 뭐 하는 거지? 어쨌든 네, 그렇게 이렇게 딱 분리를 해놓으셨고요. 그 다음에 포션들도 있고, 이 큐브는 그냥 이제 뭐랄까 이런 블럭들이 있고요. 사실 블럭들이 보시면은 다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all에도 이렇게 딱 블럭이 추가되어 있고요. 툴에도 이런 거, gunpowder나 본 이런 건 다 여기 있습니다.
찾아보시면 있고요. 푸드, 그리고 농작물, 묘목, 그리고 이건 스폰 알들. 그리고 creature는 이렇게 물방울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추가하고 싶은 생물체를 선택해서 밑에 있는 이 바로 몇 마리를 소환할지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3마리를 소환하고 싶다. 이렇게 딱 조정을 하세요. 3마리로. 그래서 add를 누르시면 정확하게 3마리가 소환됐습니다. 아까 제가 아이템에서도 설명 안 드린 점인데요. 맞습니다. 이것도 이제 이렇게 딱 Nether portal 딱 선택해서 이렇게 16개 하면은 정확하게 16개가 생긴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 재밌다. 이거, 우와. 어우, 저는 이 소리가 무서워요. 오, 되게 무섭다, 이 소리. 우와. 과연 제가 이 포탈을 이따가 해봐야죠. <laughs> 지금 딴 데로 셀 뻔했네. 어머나, 얘네 보소. 자, 어쨌든 creature까지 했죠. 다른 건 이렇게 배트 이렇게 7마리 딱 소환할 수 있고요. 이렇게. 이제 텔레포트입니다. Oh my god. Teleport는 아! 보시면요. 제가 방금 죽었는데 아이템이 보호가 됐죠. 이걸 켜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텔레포트를 하시면 여기 add 이렇게 딱 해서 이렇게 딱 할 수 있어요. 되게 좋은 기능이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set spawn point라고 이제 아무데나 갔는데 예를 들어서 점프할 때 나 여기 스폰 포인트 해야지. 그러면 요 위에 있는 set spawn point 하면은 set spawn point successfully 라고 뜨면서 된 겁니다. 그리고 스크린샷은 보시면 뭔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요. 상단에 제 이 아이콘 위에 있는 걸 보시면 스크린샷 이게 카메라 버튼 보이시죠? 이렇게 딱 그거 누르면 찍히는 그런 겁니다. 되게 유용한 앱이었고요. 이거를 통해서 나중에 점프맵을 만들면 되게 좋을 것 같네요. 그러니까 여러분 나중에 이 어플을 사용하셔서 이렇게 좋은 좋은 점프맵들 만들어서 고콜 나중에 제가 추천해주시면 플레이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들 이상 하얀검이었고요. 다음에도 열심히 열심히 활동해서 좋은 영상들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하얀곰이었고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댓글도 달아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고요. 그러면 이상 하얀곰이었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뵙죠. 안녕!